잘해주었구나. 나도 보상을 해주지. 누 제십오 호를 손에 넣었다. 이거, 이것은 누가 아닙니까? 휴, 휴, 할아버지 뭘 좀 알고 있네. 기, 기뻐해주는 것 같구나. 그럼 나는 이만.
やっただに。
의뢰 완료하다니, 쉬었다고 다니.
うーん。
음, 왜 그러십니까?
それ。えーっと。
의뢰라는 게 현명한 가게의 할아버지가 들고 와준 의뢰잖아. 그거 단순한 심부름이랄까. 탐정으로는 어떨까 생각해서 말이야. 그건 그래.
だに。
<laughs> 듣고 보니 그렇네 다니. 그렇지만 그럴싸한 의뢰도 오지 않잖아 다니.
うーん。
혹시나 말인데 여기에 탐정사무소가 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 걸까? 알아차리지 못하면 의뢰도 오지 않는달까. 그런 경우도 있을 거라 생각해서 말이야.
だに。
그것은 일리 있네 다니. 그럼 어쩌지 다니? 그래, 홍보가 중요하지.
ぐふふ。
<laughs> 웃는 것 좀 봐. 기분 나쁘다고 다니? 어서 대답하라고 다니?
えへん。
좋은 생각이 있다고. 이게 말이지. 짠! 사무소의 포스터.
だに
포스터? 그거 좋은 생각이야 다니. 이걸 붙이면 지명도가 up, 의뢰인도 와줄 거야.
ー。やるだに。
어서 붙이러 가자 다니.
それ。
기다려주세요.
おや？
왜 그래?
それ。
포스터를 붙이는 것이라면 마을 사람의 허가가 필요할까 하고.
うそだに。
그런 거야? 그럼 우선은 허가를 받으러 가자 다니. 어디에 가면 되지 다니?
それ。
시민회관에 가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잘하는 사람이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만.
レッツゴー。
좋아, 시민회관으로 출발!
やるだに。
출발이야 다니! 자, 그럼 허가를 받으러 왔는데요. 누구한테 얘기하면 돼? 아, 이 아저씨인가 보다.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잠깐 괜찮습니까?
こんにちは。
그래? 안녕. 그쪽 의자에 앉으렴. 실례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무슨 듣기 평가하는 것 같아.
さてと。
그래서 무슨 일이니?
えーっと。
제가 만든 포스터를 마을에 붙이고 싶은데요.
うんうん。
음, 어디 어디 보여줘도 괜찮겠니? 네. 어, 포스터다. <laughs> 리얼하네.
おお。
오, 잘 그렸네. 탐정사무소인가? 음, 탐정? 너가 하고 있니?
えへん。
네.
うんうん。
어린이 탐정인가? 옛 생각나는구나. 이야, 나도 어릴 적에는 자주 탐정놀이라든가 했지.
はいよ。
잠깐 기다리렴. 그럼, 자, 도장을 찍으면 완성이다.
어? 오케이, 포스터를 다섯 장 손에 넣었다.
ありがと
감사합니다. 꼬마 탐정씨, 열심히 하렴.
う。ワクワク。
해냈어, 우사뿅.
だに？
그런데 어디에 붙이지 다니?
えへ。
에헴, 그것도 문제 없다고. 우선 준비한 포스터는 다섯 장.
がー、ダメだに。
다섯 장? 적다다니.
はははは。
별로 시간이 없었으니깐. 그렇지만 사람이 많이 올 장소에 붙이면 모두가 볼 수 있을 거야. 확실히 어디에 붙일지 지도에 그려왔으니깐.
やるだに。
오, 잘했어, 다니. 자, 포스터 붙일 지도. 그럼 어디에 붙이는지 보도록 하죠. 다섯 군데에 붙이면 되는데요. 박물관, 역, 사원, 온천, 꽃길 상점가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요. 우선은 가까운 사원으로 먼저 가도록 하죠.
どうしたんじゃ。
뭐지, 너는 인사하러 왔는가이?
えーっと。
탐정사무소에 포스터를 붙이고 싶어서요.
ふむふむ。
그런가 그런가이? 그럼 사원의 옆에 있는 게시판에 붙여둘까나? 저기라면 눈에 띄겠지. 어디 어디.
ありがと
감사합니다. 어허허, 건강하니 좋구만. 나까지 건강해지는구나. 그렇지, 보답으로 이걸 주마. 포테토칩. 야, 과자를 왜 줘? 와, 감사합니다. 호호호, 열심히 하고라. 자, 첫 번째 포스터를 붙였네요, 벌써.
う。お。
어, 괜찮은데?
だに？
정말로 이런 포스터로 손님이 올까다니?
ワクワク。
온다고 온다고. <laughs> 자, 그럼 다른 데도 붙이러 가보죠.
そこのチミ。
거기 너 언제까지 무시할 셈이냐? 아니 아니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의미 있게 서 있구만.
おい。
이 수상한 아저씨 또 말을 걸어왔어다니.
やれやれ。
수상하지 않다고이. 너희들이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지.
だに？
이 아저씨 또 숨어있던 거야 다니? <laughs> 역시 평범하지가 않아 이 모습.
ももももも。
수상한 아저씨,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おひょ
너희들 가보고 싶지 않은가? 화려하고 신비한 세계로. 응? 화려하고 신비한 세계?
おい。
수상한 이야기하다니. 자, 흥미가 많습니다.
ー。ん？
그런가? 그럼 안내해주지. 이쪽이다 이. 어디 가는 거야 갑자기. 나 포스터 붙여야 되는데. <laughs> 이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어? 설마 요마게 가는 거 아니야?
やれやれ。
이쪽이다 이.
ワクワク。
여기는 의창산의 신목? 신목에 숨겨진 신비가 지금 밝혀진다.
だに？
여기에는 뽑기 기계밖에 없다고 다니.
뭐 보고 있거라. 오늘은 방귀 안 끼려나? 하이. <laughs> 방귀는 안 끼네 오늘. 어? 무언가 수상한 물건이? 음? 여기에 열쇠를 사용하면 요마개 맞네.
もう。
뭐, 여기는 요마개 요괴 엘리베이터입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역시 선조대대로 모셔온 장소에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는 거네요.
何言っとるだに。
쫑알쫑알 시끄러워다니. <laughs>
そこのチミ。
그럼 이 열쇠를 주마이. 어, 요마개의 열쇠를 손에 넣었다. 자, 이걸로 앞으로 요마개 갈 수 있나 보네요. 그 열쇠가 있으면 자유롭게 엘리베이터를 사용할 수 있지. 그럼 엘리베이터에 타거라이.
行ってきまーす。
이나호 출발합니다. 갑자기 요마개에 왜 가는 걸까요? 그럼 돈스톱으로 갑니다. <laughs> 저 아저씨는 진짜 정체가 뭘까? 요마개. 요마개가 엄청나게 화려한데요?
もう。
뭐, 요마개입니다. 요락문. 요락이네, 여기는 요락. 아, 그거구나. <laughs> 보시면 아실 겁니다.
うそ
여기는 대체 어디인 겁니까?
だに。
뭔가 굉장한 건물이 있어다니. 보통 요마개가 아니죠? 아, 이 할아버지 여기 또 있네.
おひょ。
어휴, 여기는 요마개 최고의 고급 음식점. 그 이름은 요정 요락이지. 고급 음식점? 얼마나 매력적인 얘기입니까?
だに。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다니?
ん？
그럼? 다만 이 가게에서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연동하지 않으면 안 돼. 고급 음식점 요락에서는 실로 여러가지 최고의 서비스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아, 이제 이거는 연동을 해서 올 수 있는 건데요. 그럼 제가 다른 버전하고 연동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だに。
비싸게 구네다니.
やれやれ。
소개장이 없으면 안으로 들어갈 수조차 없다이. 그럼 연동하고 나에게 말을 걸어줄게. 소개장을 주게나. 오케이. 자, 그럼 연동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키야키 버전하고 연동을 했어요.
ギョギョギョ。
네, 갖고 있습니다.
ピチピチ。
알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주세요. 오케이.
자, 그래서 요괴워치 쓰리에서는 연동 던전이라기보다 여기에서 그냥 뭐 음식 같은 거, 튀김 전골 코스, 제가 튀김 버전하고 전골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연동했기 때문에 두 가지 버전의 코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음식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실제로는 이제 음식이 아니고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고 요괴랑 싸워서 그 요괴를 친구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ビクビク。
나오세요. 티전의 철인, 티전의 튀김 전골. 음, 배드보이. 배드보이 아닌가? 얘 이름이 뭐더라? 배드보이인가? 날라갈 뻔할 정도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주지. 각오하고 맛보라고. 제가 친구가 되는 거 아니고요. 그냥 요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튀김 전골 코스 첫 음식은 치유의 스프 요리, 경험치 스프입니다. 아, 왠지 경험치 구슬 줄 것 같아. 그럼 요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laughs> 왠지 꽝인 것 같은데? 이쪽이 요리입니다. 입안에 퍼지는 치유의 향과 경험치풍의 끝맛을 즐겨주세요. 와, 맛있겠어. 잘 먹겠습니다. 요괴들의 에이치피와 요기 게이지가 모두 회복되었다. 후, 맛있었어. 어라? 그릇의 안쪽에 뭔가 남아있어. 거봐 거봐, 초대형 경험치 구슬. 럭키. 다음 음식은 호쾌한 바다의 자연 모듬입니다. 이 음식에서는 요리인 자신들이 맛을 본 바다의 희귀한 요괴와 배틀을 하게 됩니다. 아, 이제 여기에서 요괴들하고 배틀을 해서 그 요괴를 친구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요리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제가 레벨이 낮아서 이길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여기에서는 이렇게 보석냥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보석냥하고 싸워서 친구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보석냥 말고 다른 요괴들도 나오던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일단은 싸워보죠. 잡을 수 있으려나? 잡은 다음에 얘네들을 친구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잡을 수가 있어야지. 데미지가 일밖에 안 들어가. 못 잡을 것 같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이거 터트려주고, 아, 아, 돈 필요 없네. 이런 이런 죽었어 죽었어. 나눠째 죽었어. 아, 그리고 이제 파티를 슬슬 바꿔야 되는데요. 제가 다음번에 할 때는 파티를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 파티 바꾸는 걸 자꾸 까먹어서 다음번에 바꾸도록 하죠. 귀찮기도 하고. 아, 이거는 못 이기겠다. 벌써 두 마리가 죽었는데요. 아, 뭐 두 대 맞으면 죽네. 아, 또 죽었어, 배. 이런, 이런, 이런. 필살기를 쓸 수가 없네요. 도망가 버렸어, 거기다가. 쟤네들이 아마도 A랭크 요괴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 속도도 상당히 빠르고 우리가 필살기를 쓸 때도 엄청나게 잘 피하죠.
자, 이거는 일단 피해주고 지금 타올라이온하고 우사병 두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남았네. 야, 죽는다. 아, 이런 이런 이런. 공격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아, 다음번에 여기는 다시 와서 싸워본 다음에 레벨이 높아지면은 좀 싸워보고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それ。
그럼 마지막 요리로 이동하겠습니다. 튀김 전골 밥상. 그럼 요리를 준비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아이템을 주는 걸 거예요.
ビクビク。
이쪽이 우리 가게 명물 튀김 전골 밥상입니다. 오케이. 어느 요괴라도 사라져버린다고 하는 스페셜한 음식이 되겠습니다. 그럼 받아주세요. 아, 그러네. 아이템 주는 거 맞네요. 튀김 전골 코스는 이걸로 종료입니다. 오늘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은 요괴들이 있어요. 요괴들이 놀러 와 있는데요. 고급 음식점이에요. 그냥 고급 음식점. 어, 무파신도 있네. 여기에서 요괴를 공부하고 새로운 오뎅을 만들고 싶어. 그 오뎅으로 많은 요괴를 행복하게 하고 싶어. 어, 잠깐, 얘 뭐야? 기억신 아니야? 청소하는 거 아니야? 쟤 설마 저거 봐. 청소하는 거 아니야? 어, 얘는 스테이크 킹인가? 얘 마, 말 걸어볼까? 나의 군 스테이크는 천하의 품이라고. 뭐, 뭐냐 그는? 나는 먹는 게 아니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어, 얘네 뭐야? 빠라단 요락이다. 넷이서 오자. 약속했으니 말이야. 랭크가 높은 요괴만. 아, 지금 보니까 동삼등이 없네요. 랭크가 낮아서 못 들어왔나봐. 자, 그리고 얘네들 뭐야? 데이트하는 거 아니야 또? 한번 말 걸어볼까요? 어떤가 허니, 최고의 데이트지? 고생해서 소개장을 손에 넣은 보람이 있다고. <laughs> 데이트 중이네요. 요괴워치 쓰리에서는 조금 더 진전이 됐으려나? 자, 그러면은 포스터를 붙이러 가도록 하죠. 온천.
いらっしゃい。
어서오렴. 오늘은 무슨 일이니?
えーっと
탐정사무소의 포스터를 여기에 붙이고 싶은데요.
どれどれ。
어디 어디? 귀여운 캐릭터네. 너가 생각했니?
お
아니, 뭐 하하하.
いいわよ。
일 층의 벽에 붙일까? 분명 모두가 봐줄 거야.
ありが
감사합니다.
とう。えっと
아, 잠깐 기다려. 더운데 고생이네. 이거라도 마시고 힘내렴. 음, <laughs> 뭐 그렇게 좋진 않네. 목이 말랐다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포스터가 잘 붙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어디에 붙였다는 거야? 아, 이거네, 이거 포스터 여기 붙여있죠? <laughs> 잠깐. 잠깐, 여기 뭐 팬더 어디서 본 건데 요괴워치 투에서도 팬더 나오지 않나? 자, 그 다음에 온천에 왔으니까, 아, 남탕은 못 들어가네.
何？
그럼 설마 여탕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들어왔어. 연출상 수영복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아, 뭐 수영복을 입고 있긴 한데요. 여탕에 들어올 수가 있네요. 여탕 구경 좀 해볼까요? 앉을 수 있나? 앉아지네.
야, 여탕은 왜 이렇게 좋냐? 우리 요괴워치 투에서 남탕 들어갔을 때는 별로 안 좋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엄청나게 좋은데? 앉을 수도 있고 탕이 엄청나게 큰데? 자, 그 다음에 밖에도 한번 구경해보죠. 이거 뭐야? 이거 사우나 아니야? 사우나? <laughs> 사우나도 있어. 아, 여기도 앉을 수 있어. 자, 우리 이나호의 수영복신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말고, 어, 여기도 앉을 수 있네. 아, 그리고 지금 여탕은 일부러 사람들이 뒷모습만 보이게 해놓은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뒷모습만 보이는 것 같아. 여기는 뭐야? 동굴탕? 잠깐, 이거, 이거 뭐야? 여자야? 저 남자 아니야? <laughs> 온천 좀 들, 즐기고 나가죠. 오케이, 이제 뭐 다 본 것 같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포스터를 붙이러 가도록 하죠. <laughs> 실컷 구경했으니까. 진달래 마을 상점가입니다. 음, 어디지? 아, 저 사람 딱 보기에도 수상해. 이 사람이야.
ん
포스터를 붙이고 싶다고? 네, 이거인데요.
ふむふむ。
음, 음, 탐정사무소네? 이것은 창고행이라고.
何？
창고행? 그런데 창고행이라는 게 뭐야, 나니?
嘘。
없던 일로 해버린다는 거, 즉 끝이라는 거라고. 거절하는 거라면 괜찮지만 창고행이라는 것은 너무하지 않아?
お蔵入りだ。
창고행이다. 창고행이야. 뭐가 뭐든 창고행이야.
なんですと。
이런 최고의 포스터를 창고행을 시키려 하다니. 요괴의 짓이 틀림없어.
何？
최고인지 어떤지는 접어두고. <laughs> 맞아 맞아. 어쨌든 요괴를 찾아보자 다니. 자자, 지금 포스터가 창고행이 되게 생겼는데요. 아, 그렇지. 바로 끝창고라는 요괴의 짓이겠죠? 끝창고. 여기 있네. 모든 걸 자기 입으로 보내고 있죠?
何？
음, 그러니까 이 녀석은 요괴 끝창고, 너가 빙의된 거였네 다니.
ちょっと。
정말 어째서 이 포스터 창고행 하려고 하는 거야?
オクラ。
왠지 그렇다. 왜, 왜, 왠지 그렇다고? 여, 열심히 만들었는데. 왠지 그렇다는 이유로 창고행을 시키다니 가만둘까? 그쵸, 너무하죠? 이유도 없이 왠지 그렇다는 이유로 창고행은 너무한 거 아니야? 좀 못, 못 만들었다, 아니면 포스터의 우사병이 별로다, 이런 이유라면 모르겠는데 왠지 그렇다, 이것은 화가 날만 하죠. 자, 그럼 끝 창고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입 좀 봐요. 입 안으로 모든 서류들을 다 빨아들이고 있어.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요새는 필살기를 잘 안 쓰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초반에는 필살기보다 일반 공격으로 때리는 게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일반 공격으로 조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살기는 나중에 레벨이 높아지고 필살기 레벨을 높여야지 조금 많이 세집니다. 지금 자체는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오케이. 자, 한 대 더! 오케이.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됐다, 됐다. 창고행 당할 뻔했네. 레벨이 아직 십도 안 돼. 응? 나는 대체? 하, 잘못하면 택제 포스터가 창고행 당할 뻔했어. 에이, 이런 멋진 포스터를 창고행을 시키려 한 사람이 있다고?
ですよね。
그렇다고요. 너무하죠? <laughs> 저 아저씨 반응 웃겨. 정말 괘씸한 놈이네.
まったくだ。
당신이라고 다니? 그래. 아하하, 아저씨, 이 포스터 마음에 들었단다. 괜찮다면 여기에 붙여도 될까?
ありがとう。
예, 괜찮습니까? 물론입니다. 부탁합니다. <laughs> 저 아저씨 변덕이 너무 심해. 자, 이렇게 해서 상점가에도 포스터를 붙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두 군데 남았나? 일단은 붙인 거를 확인해보죠. 여기에 지금 붙어있죠? 보이시죠? 잘 안 보이나? <laughs> 아무튼 여기 붙어있고요. 계속해서 다른 곳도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진달래 중앙역으로 왔는데요. 여기에서도 붙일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서도 찾아보죠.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こんにちは。
영무한씨.
こんにちは。
네, 무슨 일이십니까? 포스터를 붙이고 싶은데요.
ちょっと拝見。
포스터를 봐도 괜찮습니까? 네, 제대로 허가를 받았네요. 그럼 이곳의 유리벽에 붙여두겠습니다. 여기라면 많은 사람이 봐줄 거라 생각합니다.
ありがとう。
해냈어. 감사합니다. 아, 금방 붙였네, 여기는. 자, 그럼 포스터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아, 근데 리얼하네. 표 끊는 것도 있고 창구도 있고. 자, 근데 어디 붙였다는 거야, 내 포스터? 붙였다고 말만 한 거 아니야? 없잖아. 잠깐, 잠깐. 포, 포스터가 없는데? 반대편도 한번 가보죠. 붙였다고 사기친 거 아니야? 어? 야, 이거 무인양품하고 유니클로 아니야, 이거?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아, 여기 있다, 포스터. 여기 있네요. 자, 포스터도 확인했으니까 그럼 마지막 한 군데 박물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산들바람촌 박물관. 여기까지 하면 아마도 끝일 거예요.
こんにちは。
저기, 여기 박물관에 포스터를 붙이고 싶은데요. 무언가의 홍보용인가요? 탐정사무소의 홍보입니다. 부탁해도 될까요?
なるほど。
음, 좋다. 특별전 쪽의 벽에 달은 포스터와 함께 붙여주자.
ありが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뭐 금방 끝나네. 오케이. 자, 이걸로 전부 다 붙였네요.
とう。よーし。
드디어 끝냈어.
だにー。
씻었어, 다니.
さーてと。
슬슬 돌아갈까?
だに。
그러자, 다니.
はいは
그렇지만 우사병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잖아.
ーい。んなわけないだ
아니라고, 다니. 붙일 곳을 찾는다든가 나도 열심히 했어, 다니.
に。いやいやいや。
그랬던가? 야, 너네 둘 다 안 했잖아. 내가 다 했지.
オッケ
뭐 우사병에게는 조사도 열심히 부탁해.
ー。やるだに。
라저다니.
レッツゴー。
그럼 집으로 돌아가자. 음. 아, 힘들다. 포스터 붙이는 거 힘들었는데요. 드디어 집으로 왔네요. 자, 그럼 한숨 잠을 자도록 하죠.